안녕하세요. S동물 메디컬센터의 우리 친구들의 눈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강재익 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안과 진료를 보시고 나서 안약을 처방받으셨을 텐데요. 이 안약을 어떻게 하면 쉽고 올바르게 점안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약을 넣을 때에는 청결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과 마찬가지로 안약을 넣을 때는 양손을 깨끗하게 씻고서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안약병이 절대 눈에 닿으면 안 됩니다. 눈에는 미세한 세균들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안약이 눈에 닿게 되면은 안약병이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안약병은 반드시 떨어뜨려서 점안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안약병에 흔들어 넣어주세요 라고 표시된 안약은 충분히 흔들어서 안약을 넣어주시고, 안연고의 같은 경우에는 완두콩만큼 정도만 살짝 짜서 눈 흰자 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많은 수의 안약을 처방받으셨다고 하면은 안약 사이의 간격은 10분 정도 띄어서 넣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리 넣은 안약이 먼저 충분히 흡수될 때까지 시간을 좀 기다려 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많은 수의 안약이 처방됐다라고 하면은 순서를 지켜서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하루에 4번 이상 넣게 되는 안약의 경우에는 시간을 맞춰서 넣어주시는 것이 좋지만, 만약에 시간 여건이 안 되시는 경우에는 일어나서 한 번, 출근 전에 한 번, 퇴근해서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되도록이면은 시간을 맞춰주시되 보호자님의 여건에 맞게끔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안약은 보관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따로 표시되지 않은 안약의 경우에는 상온 보관이 원칙이기 때문에 냉장 보관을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고, 만약에 냉장 보관이라고 쓰여져 있는 안약 같은 경우에는 냉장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약을 한번 개봉하고 나서는 약 한 달 정도 유효기한이 있기 때문에 개봉 후 한 달 정도 지나게 되면은 바로 폐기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약을 개봉할 때 개봉한 날짜하고 한 달 뒤의 기간을 약병에다 기입해 두시면은 약병을 언제 폐기해야 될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메모를 꼭 남겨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안약을 넣을 때의 꿀팁들이 있는데요. 보통은 안약을 넣을 때 눈의 이물감 때문에 아이들이 도망가거나 넣을 때 눈을 찡그리거나 하는 아이들이 많을 텐데요. 지금부터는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안약을 쉽게 넣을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약병을 이렇게 손에 숨기게 됩니다. 손에 안약병을 숨기고 아이를 쓰다듬는 척을 하면서 윗눈을 한쪽 눈으로 올리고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한쪽 눈을 쓰다듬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은 쉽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안연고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안약병을 들고 있다는 걸 아이들이 알게 되면은 도망갈 수 있으니까 숨기고 나서 안연고를 넣고 나서는 눈을 깜빡깜빡거려서 눈 전체에 퍼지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